스파게티를 만들고 계신 예진씨.
맞아요.
이게 뭐죠?
차돌박이를 마늘 기름에 볶고 있어요.
알리오 올리오만 먹었어. 아롱. 아롱. 예원아, 이거 봐.
미쳤네. 미쳤다, 미쳤어. 따봉.
짠.
아, 맛있어.
예원이가 해준, 아, 예원이래. <laughs> 예진이가 해준
그래요.
파스타를 먹어보겠습니다. 이 이름이 뭐죠? 이 파스타의 이름?
차돌 크림 파스타.
차돌 크림 파스타래요, 여러분.
맛있어. 살 것 같아. 이렇게 좀 같이 비벼서 먹어. 이게 소스가 좀 꾸덕해져가지고.
별이 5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코를 써줘 제발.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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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 위에 있어.
아롱이 교육하느라 밥을 못 먹는 예진 양.
아, 이거 되게 계속 준다.
진짜 맛있다. 진짜 내가 먹어본 스파게티 중에 진짜 top 5 싫어, 진짜로. 진짜 맛있어.
왜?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로.
일단 김예원이 저렇게 빨리 먹었다는 것에서 일단 별 3점은 쌓고 갑니다.
와, 벌써.
알지, 알지?
<laughs>
파스타에는 나 가차 없는 거 알지?
너무 정성스럽게 마사지 해주는데?
태국에 그 뭐냐 링딩동 마사지가 있으면 난 롤링 마사지.
야, 아롱이 표정이 졸린 것 같아.
진짜?
응. <laughs> 아니, 손길이 너무 웃겨.
Gorgeous, elegant.
<laughs> 만족하십니까?
가면 어떨까 했지. 아니, 거기 너무 신기했어.
아, 거기.
거기 진짜 너무 신기했어. 왠 줄 알아? 그 사람이 우리는 카페인 줄 알고 처음에 갔는데 레알 그 호그와트에 생각하는 녹턴 다 해줘.
어.
자기가.
그냥 알아서 해준대, 다.
어, 맞아 맞아.
근데 진짜 맛있어.
어,
이거거든? 그 태보가?
근데 내가 그냥 딱
아, 잠깐, 미친, 이거 동영상이야, 잠깐.
백도는 뭘로 만들래? 백도는 쌍비읍 써놓을까? 백도?
그럴까? 윷을 제작하는 예진이. 말은 뭘로 하지? 말은 에어팟으로 할까?
동전으로 하지. 아, 콜? 나 버즈?
<laughs> 오! 백도는 뭐였어, 아까?
아, 이건 앞, 다 앞이고.
응.
아, 백도는 뭘로 해? 아, 백도는 D잖아.
X로 할까? 어.
백도는 D니까 다른 거는 다 여기 이렇게 디귿 해놓고, 이렇게 디귿 해놓고, 여기만, 아, 이것만 너무 티나나? 쌍비읍으로 해놓는 거야.
오. 이게 백도입니다. 이게 될까? 한번 해보자.
그래, 한번 해보고.
뭐라고? <laughs>
주실 사람. 미친.
예원이가 그리고 있는 저입니다. 이거는 예원이 펭귄.
너무 귀엽다.
이거는 은비 복실이. 이거는 아롱 예진.
야, 이거 그냥 아롱이 그렸어, 얘가.
아니야, 너야. 아, 귀여워, 미친.
그냥 아롱이 그렸어.
좋아. 윷놀이 시작합시다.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
개웃겨.
윷? 오케이. 윷? 오케이. 윷? 오케이.
빠꾸 빠꾸.
다시 너가 던질 수 있어. 괜찮아.
지금 너네 말 없어가지고 해도 돼. 마음껏.
어.
오해 마세요.
해도 돼. 던져.
저희는 사이가 좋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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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해.
그냥 입을.
야, 우리 하나, 둘, 셋. 괜찮아. 우리 지금 더 지름길로 가면 돼.
그럼 태란이한테 주면 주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얘 윷하고 하나를 안 해서.
아, 이거 다시구나. 어.
시작. 개. 하나, 스텝, 스텝.
짜잔. 간식 타임.
아.
간식 타임. 야, 화음 넣어도 다. 간식 타임.
간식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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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다시.
간식타. 잠깐만. 그럼 먼저 얘 누구부터 할 거야?
순서를 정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먼저 할게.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나 이렇게 돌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식 타임.
간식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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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얘들아 자면 안 돼.
아, 동영상이었어?
동영상이지롱. 브이로그에 올릴 거지롱.
저 세상에 너무
V 밑으로 해줘. 얼굴은 안 나오게 찍고 있어.
악마 같아.
오케이. 화장실 앞에서 굳이 잠을 청하는 <laughs> 은비 씨.
야, 얘들아, 우리 그럼 양꼬치 3개에 밥 같은 거 하나를 할까? 여기 막 마라새우 감바스, 마파두부, 꿔바로, 가지튀김.
감바스. 하우트 하우트. 저는 좋습니다. 하우트 하우트. 어이, 동영상 찍어.
헤헤. 예진이 아버지가 볼펜을 주셨다.
영상이구나.
맞아. <laughs> 이거 걱정 인형이구나.
어, 맞아.
귀여워.
이거 명단 적어야 돼.
파워 블로그 같아.
어, 공짜로 주시나요? 나 손 이거 해줘.
여기 왜 이렇게 소금 좋냐? 뿌리고 싶은 사람 얘기해.
오케이. 무슨 가루 있어?
순한 맛, 매운맛, 이거 할래? 순한 맛? 근데 진짜 테란이 완전 파워블로거 같아. 그치, 그치?
야, 진짜 어떡해? 너무 맛있어 보여. 아, 영상이야?
우와, 테란이 완전 네이버 파워블로그 1위 1위. 멋있어. 아, 진짜 멋있다. 이 정도면 서비스.
계좌 불러.
잠깐만, 잠깐만. 붙은 다음에 시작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어떻게 할 거야? 내가 아우디 할 거야? 아우디 하면 너네도 아우디 할 거야?
아우디, 뭐라지? 기리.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우디 길이?
아우디.
길이. 길이.
얘가 아니야, 아니야, 너무 빨랐다. 다시, 다시.
다시.
야, 근데 이거 음성도 녹음돼? 부메랑에서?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하나, 둘, 셋 하고 뗄게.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다시 해야 돼.
너 딱 뺐다 하고 있어.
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t it.
파이랑 썩는 거야?
쟤 진짜 쩝쩝박사.
아, 진짜 노래방 너무 가고 싶어.
두부 하나만 먹어봐. 저기에 있다. 야, 근데 저 옆에 다 미뤘나 봐.
아. 우리 여행 간 것 같다.
나 이거 안 눌렀어.